이번 시간에는 화양적을 할게요. 화양적 재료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끼울 건데 물이 묻으면 잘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지 물 묻지 않게 잘 조심해서 여기다 놔야겠다. 자, 조심해 주시고요. 돌려가면서 이거 이렇게 돌려가면서 깎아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흠이 없, 없게 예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마늘 다지고 어, 고기도 어, 키친타올 위에 올려서 핏물을 제거하고요. 계란 따로 놔주시면 좋고요. 자, 몇 센치? 육 센티미터. 정확하게 육 센티미터로 기가 막히게 잘라놓으면 나중에 작아질 수 있어. 그죠? 자, 육 점 오에서 딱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두 개 나와야 돼요. 자, 반을 한번 잘라봐요. 그래서 여기 속 빼내고요.
우리나라 저거
자, 어? 자, 일 센티미터, 여기 육 센티미터 꼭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두 개만 해놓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제가 소금을 약간 소금으로 절여놓죠. 물 올리고 소금 넣어주고요. 이쪽 면을 윗면으로 나오게 해줄게요. 물을 조금 넣어서 소금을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어?
여기가 영 점 육. 어, 영 점 육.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길이는 여러분들 맨 나중에 손을 대. 자, 우리가 어제 이거, 어, 지짐누름적 할 때 약간 칼집 들어갔죠?
네.
이것도 위에서 칼집. 삶아서 하지 말고 그냥 안 삶았을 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디를 위로 끼울 건가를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위에서 일 센티미터. 여기가 할 때 여러분들 막 설, 떨리는데 칼 갈갈아가지고 꼭지가 이 끝, 끝이 잘 드는데 손 이렇게 했다가는 이제 난리 나지?
음, 음.
이렇게 해서 어, 놔주시고. 표고는 크고 작고를 떠나서 가운데로 제일 큰 거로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자, 이 두께가 배, 이 꼭지는 여기가 두, 가운데가 두꺼우면 약간 호를 뜨라고 그랬죠?
네.
예, 호를 떠주고. 자, 이거는 또 양념을 해놔야 되죠? 무슨 양념?
간장.
간장, 설탕, 참기름.
설탕, 참기름.
그래서 항상, 음, 어떠한 재료, 그릇이 있어서 이렇게 양념을 해서 하면 좋다고 그랬죠?
네.
설탕, 조금.
시험장에서 선생님, 만약에 그릇이나 그런 이제 다른 뭐 여유가 없으면 재료 위에 바로 이렇게 해도 될까요?
음.
그럼 감점될까요?
이렇게 하세요, 그냥.
음, 네,
이렇게 이런 건 조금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된 거 지금 물이 끓잖아요?
네,
그러면 빨리 넣고, 어, 이거 데치는데 금방 데쳐내세요. 이거 푹 삶으면 안 되죠?
네,
같이 한꺼번에 데쳐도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데쳐내시고요. 두 개 해줘야 되죠?
네.
어, 그래서 두 개 하죠.
그래서 결을 좀 끊어주고요. 자, 이것도 양념해야죠?
네.
양념. 자, 하나면 되겠네요. 다음 설탕, 다음 후추, 다음 참기름, 깨소금 으깨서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다음 파마늘 들어가죠. 자, 양념. 저희가 조금 양념장이 배야 맛있겠죠? 두꺼울 것 같아요. 소금 해놨던 거 물, 물기 좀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계란. 계란에 노른자만 하자고 그랬죠?
네. 네.
깨지지 않게. 노른자에 흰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깨졌어. 이 흰자는 필요 없는 거죠?
네.
이거 흰자 버리지 마시고 맛있게 해서 드시고.
자, 그래서 자, 여기 소금 들어가죠? 소금. 물 얼마큼 넣으라고?
이분의 일.
네, 조금 넣어주고요. 그냥 무치면 황배, 네, 황지단은 이렇게 말리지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부드럽게 팬에, 어, 팬을 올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음, 깎아줘라.
어? 지단. 지단. 팬 온도 확인하시고요. 자, 짠. 조금 약하죠. 어, 여기는 됐네요. 가운데다 할게요. 그래서 거품 있으면 거품 제거하시고, 그러니까 센티미터가 나오죠?
네.
오 센티미터니까 넓이 오 센티미터 맞춰줘야 되죠. 어, 약간. 네, 여기 이제 요건 좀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흰자가 이런 게 들어갔어요. 자, 이게 너무 마른 상태에서 뒤집으면 안 돼요. 붙여주고.
아, 나는 몰랐어?
여기가 마르면 안 돼요.
나는 뒤집는 건 줄 알았어.
꼭꼭 눌러주시고요. 여기가 너무 마르면 붙지가 않아요.
딱 맞잖아.
네, 여러분들 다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 점 육으로 하려면 세 번, 너무 얇게 했으면 네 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때 이제 이거, 어, 잘 해줘야지 속은 안 익고 겉은 타고 이런 상황이 일어나죠. 안 익으니까 불을 약하게 해서 조금 더 익혀주세요. 자, 이거를 남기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가 안 붙거나 그다음에 너무 말랐을 때 이렇게 발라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이 연한 거부터 우리가 볶자고 그랬어요. 색깔이 연한 거부터 기름 좀 넣어주고요. 이때 볶으면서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우리가 소금에 절이고 그 다음에 어, 소금에 이렇게 해주고 다 각, 각자의 재료마다 양념을 해줘야 음식이 맛있다고 그랬죠?
네.
특히 화양적은 더 그래요. 지짐누름적은 계란 밀가루에도 좀 간이 돼 있지.
소금에 절였는데도 여기다 또 밑간을 해줘요?
근데 어, 이렇게 해주시고, 네. 자, 이렇게 해서 불 좀 이렇게 해주고 태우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아까 소금에 절였었죠? 어, 이거는 이제 살짝 태우지 말고 자, 자, 다음 당근. 다음 당근도 소금 조금 해주시고, 소꿉장난. 그죠? 혹시 막 하는데 소금을 안 넣고 막 볶고 있었어요. 감독위원이 지나가면서 소금 넣으셨어요? 그럼 뭐라 할 거야?
네.
어.
<laughs>
네, 그래.
안 되는 거 봤는데 이러면 아, 넣었어요.
어, 아니야, 아까 넣었어요. 응.
못 보셨구나. 우기면 돼. 맞아요.
이게. 아, 그래요? 무조건 여기가 넣었다고. 자, 이거는 살짝, 왜냐면 다 불린 거죠?
네.
그러니까 살짝. 자, 고기를 할 때는 불이 너무 세면은 어, 빨리 팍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불 좀 약하게. 그리고 팬이 이미 많이 달궈져 있는 상태죠? 네. 우리 지짐누름적은 해서, 어, 좀 잘랐죠? 자른 다음에 밀가루 묻히고 음, 그랬죠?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그냥 그 상태대로. 너무 고기가 특히 고기가 다 익은 상태에서 자르면 표가 나죠?
네.
그럼 표가 날 때는 고기를 여기다 한 번 더 이렇게 지져주세요.
음.
그러면 얘가 표가 안 나죠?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잘랐는데 자르면 여기가 표가 싹 나잖아. 그래, 그럴 때는 빨리 갖다 예, 팬에다 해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는 익어야 된다는 거예요. 안 익으면 안 되니까 끝부분이고 끝부분을 잘 해.
자, 그래서 계란. 그래서 여기가 다 익어야지 돼. 어? 어, 안 익으면 안 되죠. 그래서 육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 이때 이 두껍기 때문에 이거 버리면 또 나 혼내키더라고. 두껍기 때문에 여기가 안 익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해 주시고.
선생님, 그거 갖다가 꼭 맞춰도 되죠?
자, 이거 갖다가 이렇게 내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쳐 주려고.
아,
자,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갖다 대지.
네.
이거 감독관이 보면 안 되지.
감점이에요?
왜냐면 기술이, 기술이 없구나. 조리하는 기술이 없구나. 그러니까 차라리 여, 여러분들 손을 이렇게 댄다든지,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잘라주세요.
그건 괜찮고요.
음. 자, 자, 이래서 잘 된 부분을 일 센티미터 먼저 잘라서 요 가해 부분을 사용을 하세요.
아,
그리고 이쪽 가해가 반듯하게 됐으면 이쪽 가해를 사용을 하시고, 안 그러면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잘라주세요. 그래서 이제 놔주시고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하자고? 기름 조금 넣고요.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칠해주고요. 제일 먼저 우리 뭐를 할까? 당근, 당근 나중에 해도 괜찮아요. 어떤 걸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당근 여기, 어, 구멍 내지도 않았는데 이거부터 하면 이거 어떻게 돼? 깨져요. 그래서 당근. 당근 옆에 이제 소고기 들어가죠. 위에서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뭐 할까? 오이 좀 해자. 그래서 여기서 하-, 해서 여러분들 여기가 부러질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계란은 여러분들 잘 다뤄야 돼요. 살살살 잘 다뤄야 돼요. 그 다음 표고를 하든 이거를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죠? 상관이 없다 그랬어. 그래서 이 화양적은 표고가 아무리 작아도 이걸 메꿀 수가 없어. 그래서 자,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개 준비하고요. 그러면 똑같이, 아, 여기 조금 밑으로 내려와도 될 뻔했다. 그치? 이제 위에가, 위에가 너무 올라갔다. 쭉쭉쭉쭉. 그냥 놔두세요. 왜냐면 여러분들 부러뜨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고기. 예쁘게 된 면을 여러분들 쭉 앞으로 내보내세요. 어, 구멍 냈죠? 구멍. 자, 이거를 어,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한번 양쪽 끝을 잘라줘야 돼요. 양쪽 끝. 일 센티미터 남기고, 날카롭잖아, 그냥 놓으면. 그죠?
이거는 꼬지 안 빼요?
응, 이거는 호지 없이.
꼬지잖아요.
응, 호지지.
저 그대로 음, 빼고.
지짐누름적은 빼고, 이거는 안 빼고.
안 빼고.
근데 이제 학생들이 지짐누름적도 안 빼는 경우가 있어요.
감점이에요?
안 되지. 감점 많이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 음. 자, 잣을 다져요. 그래서 자, 이렇게 넣고, 어, 자, 이렇게 해서 뿌리세요. 뿌리는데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이렇게.
지지는 게 아니고 그냥
응?
안 지져. 음, 이거는 밀접빵, 아, 밀접빵이래. 밀접빵이.
자, 이게 완성된 거예요. 자, 이거를 뭘, 어, 이건 아니에요.
여기다 또 지지는 게 아니구나.
네.
음.
지짐누름적은 지지기 때문에 지짐누름적이에요.